네, 이번 세미나에서는 양자 몽고메리 곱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몽고메리 곱셈이란 저도 이제 수식은 좀 익숙해졌는데 그 알고리즘이 이점이나 네, 어떤 식으로 이게 되는 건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해한 바로는 우선 다음과 같이 이제 XY modular 곱셈이 있을 때 몽고메리 알고리즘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요 곱셈 대상들을 아래와 같이 몽고메리 도메인 형식으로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달라진 점은 이제 곱하기 R이 들어가는데 이 부분이 좀 비효율적인 거 아니냐 할 수 있지만 이 R은 이제 modular n의 차수의 만큼에 따라서 네, 단순 2의 지수승으로 구성되기 때문에 곱셈이나 나눗셈, modular 연산에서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몽고메리 덧셈을 살펴보시면 요 x 더하기 마이너스 y의 요 몽고메리 도메인은 x, 그러니까 domain에 이미 변한 x 그리고 이미 변한 y, 얘네의 덧셈 마이너스 m, 덧셈 마이너스 요거 한 것과 내 결과가 동일하다 라고 돼 있고, 그리고 곱셈 부분에 써놨는데 이제 곱셈만 봤을 때 이제 왜 자꾸 요런 R 마이너, 그 R의 inverse가 붙는지 잘 몰랐는데 지금 이해한 바로 보면은 이제 XY의 그 몽고메리 도메인은 XR은 이제 X prime이고 네, YR은 이제 Y prime인데 앞에서 덧셈과는 다르게 단순히 곱해줬을 때 와의 결과가 다릅니다. 그래서 왠지 보면은 XY의 몽고메리 도메인은 위로 표현하면 XY의 R modular N인데 오른쪽을 보면은 X가 랑 Y랑 곱해지면 R 제곱이기 때문에 네, R inverse 1을 한 번 더 억지로 해줘서 네, 다음과 같이 도메인을 맞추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몽고메리 도메인의 최종 형태를 보면은 요 x prime 곱하기 y prime의 R의 inverse 1을 한 값을 몽고메리 곱셈 최종 값으로 사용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 교수님 있는 논문의 알고리즘과 그 보내주신 마그마 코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몽고메리 알고리즘에는 사전 연산이 다음과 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R은 앞에서 그 modular 다항식에 따른 지수승, 단순 2의 지수승이고 사전 연산되는 부분을 보시면 modular 다항식의 inverse 값 m prime을 요 사전 연산 값으로 활용합니다. 아, 네, 그래서 보시면은 요 아웃풋을 보시면은 요 t가 이제 a 곱하기 b인데 a 곱하기 b의 요 r의 inverse이 최종 값이 됩니다. 요 1, 2, 3, 4를 수행하면. 그래서 1, 2, 3, 4를 좀 보면은 1은 이제 AB 곱셈 결과에다가 요 사전 연산된 m prime 값을 곱합니다. 그리고 modular r은 이제 단순 지수승이라서 단순 그냥 쉽게 떨어지고 그 다음엔 이젠 t에다가 요 그 1번 라인에서 구한 값과 그 modular 다항식의 곱셈 값을 더해서 업데이트합니다. 그리고 나누기 r을 하는데 이것도 이제 단순 2의 지수승이기 때문에 네, shift 연산으로 쉽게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3번에 이제 z값을 확인하고 네, 수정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네, 우선 구현에선 나중에 구현에는 없습니다. 저 마그마 코드를 봤는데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돼서 네, 우선 진행했습니다. 마그마 코드도 얘랑 동일하게 t는 a 곱하기 b 들어가 있고 t에다가 이제 m prime 값의 modular r, 이가 U, 이게 U가 되고 여기선 Q인 것 같고 그래서 t에다가 값을 또 업데이트해서 네, QM, UN 하고 나누기 요 R 해서 얘는 바로 리턴 합니다. 아, 그래서 뒤에 뒷부분에 이제 마그마 코드 뒤에 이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우선 요 1, 2 라인만 넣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몽고메리 곱셈 요 비트 버전이 그 마그마 코드 아래에 있는 그건데 요 코드를 살펴보면 이제 윗부분은 단순 그 a 곱하기 b를 위해서 요 a의 각 자리의 개수들을 확인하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부분에서 이제 몽고메리 곱셈을 하는 것 같은데 네, 살펴보면은 우선 첫 번째로 단순하게 이제 C라는 값을 세팅해 놓고 여기 앞에서 그 A의 개수에 따라서 B를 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A의 값에 따라서 B를 더하는 일반 토폴리를 사용한 AB 곱셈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classic McEliece 12비트를 대상으로 해서 요 한 번에 12개의 Toffoli gate가 다음과 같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뭐 A가 1이면은 요 ACI가 1이면 B의 모든 원소들을 각각 요 C에다 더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게 수행됐고, 요 밑에가 이제 앞에서 봤던 요 2번 라인 하는 것 같은데, 그 앞에서 연산한 그 C의 그 첫 번째 계수 값에 따라서 modular 다항식을 곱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C0가 뭐 0이면 당연히 얘는 0이고 C0가 1이면 요 modular 다항식이 요 C에 더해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하나 더 세트로 살펴보는데, 그래서 왜냐면 요 두 개를 다 해야, 네, 두 개가 한꺼번에, 아, 이건 뒷부분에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나누기 R 하는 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단순히 그냥 그 X만 나눠서 right, 그 오른쪽 shift 한번 수행되는 그 역할인데, 보면은 이제 얘는 요 앞에서 만든 값의 coefficient에 따라서 n을 곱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s가 이제 결과값으로 앞에서 쓰였는데 s의 0 개를 이제 그 modular 다항식에 맞춰서 네, CNOT gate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classic McEliece가 x의 12승 더하기 x의 3승 더하기 1이라서 자기 자신 더하는 거는 여기 어차피 뒤에서 그 shift 되면 없어지니까 안 했고, 이제 x의 12승 그 부분은 나중에 설명드리고 x의 3승만 우선 더합니다. 그래서 s3에다가 s0를 더하고 그 x의 12승은 우선 skip합니다. 그리고 아, 여기 이거 원래 주석 처리 아니라 네, 이거 resource 체크할 때 주석 처리를 한 건데, 그 다음에 이제 rotate right를 수행하는데 shift 연산이 아니라 로테이션 연산을 수행하면은 요 S0가 최상위 비트로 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다시 살펴보면은 앞에서 한 게 이제 S0를 S3에다 CNOT 한 거고, 그 X12는 무시하고 요 1도 무시합니다. 얘 어차피 shift 연산으로 없어지는 애고, 네, 이거는 이제 뒤에서 살펴보면 요 S에 3만 넣고 로테이션 연산을 하면은 결과값이 요 아래와 같아집니다. 그러면 보시면 x0가 최상위 비트로 간 건데 이게 결국 x0에 따라서 더해지냐 마냐, 그러니까 여기가 1이 되냐 0이 되냐가 얘로 결정되기 때문에 단순히 얘를 그냥 최상위 비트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요 두 라인을 한꺼번에 살펴보면은 이런 식으로 modular 다항식에 따라서 얘 무시하고 얘 무시하고 얘네만 CNOT gate 한 다음에 로테이션 연산을 한번 해주면은 네, 큐빗 없이 CNOT으로만 네, 이 부분이 해결 가능합니다. 아, 네, 그래서 매우 간단하게 끝났는데 그 원래 Magma calculator 그 온라인 홈페이지가 접속이 됐었는데 지금 계속 접속이 안 돼서 그 부분에 대한 스크린샷이 없고, 네, 그래서 그걸로 벡터 그 테스트 벡터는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같은 값이 나왔는데 이제 AB 곱셈 값을 다르게 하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마그마가 아니라 그냥 finite field calculator라고 인터넷에 있는 건데 네, 요런 거 써서 네, 값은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최종 resource를 보면은 네, 요 정도의 큐빗 n제곱의 topology 그리고 CNOT 요 정도, depth는 요 정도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요 부분이 이제 그 전에 소개해드린 그 한양대 쪽 논문 결과표인데 요 reference 13 논문 결과에 뭐 몽고메리 reduction 요 부분이 네, quantum 버전으로 유일하게 있던 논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부분에서 뭐 quantum 보시면 quantum classical 나누고 quantum quantum 이런 식으로 나눴는데 네, 요 비교하기가 아직 제가 이해가 다 안 돼서 명확한 비교가 안 돼서 우선 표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future work는 앞에서는 이제 교수님 보내주신 그 비트 단위 몽고메리 그것만 어찌어찌 양자회로로 옮겨봤고 요 몽고메리 알고리즘 좀 더 보고 요 하이브리드 쪽도 보고 지금 네, 몽고메리가 왜 어떤 식으로 이점을 갖는지도 아직 모르겠고 네, 비교도 지금 좀 안 돼서 두루뭉실한 상태라서 좀 상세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미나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